네, 2023학년도 6월 평가원 28번 2022년 6월 실시된 모의고사죠. 자, 최고차항 계수가 2분의 1인 3차 함수입니다. Fx는 그럼 2분의 1 x의 세제곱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가겠지? 이거에 대해서 함수 gx가 이렇게 돼 있어요. Gx는 ln 절대값 fx예요. Ln fx. 그 다음 fx가 0이 아닐 땐 저거예요. 근데 fx가 0일 때는 뭐 저 값이 존재하지 않잖아. 그럼 0일 때는 그냥 1로 함수 값을 결정하겠다라는 겁니다. 그게 gx입니다. 그렇구나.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뭐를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그림을 여러 가지 상상을 한번 해볼 수 있죠. 3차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이제 뭐 결정이 될 거예요. 3차는요, 이 fx가 0이 되는 지점이 100% 존재합니다. 몇 개냐의 문제지. 그지? 한 개 또는 두 개 또는 세 개 존재해요. 그런데 이 아래 조건들이 나와 있습니다. 가나다에. 함수 gx는 마이너스 x equal 1인 점에서 1이 아닌 점에서구나. 1이 아닌 점에서 연속입니다. 그럼 결국 x equal 1 말고는 절대 여기는 fx가 0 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자, 이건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여러분, 여기는 ln 절대값 fx가 불연속이 될 수 있는 지점은 저 fx가 0 되는 지점이에요. 0 되는 지점이 절대값이니까 0 되는 지점에서는 뭐 음의 무한대로 내려가 버리거든. 로그 값이. 그러니 당연히 여기는 fx는 딱 1이란 점에서만 뭐 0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fx를 한번 그려본다면 다음과 같이 그려볼 수 있는 거거든. 자, 봐봐. Fx는요, 이런 그림이 그려지는 거예요. 뭐 여기서 이렇게 그려지든지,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그려지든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1이 되는 거지. 여기 이제 fx 종류들입니다. 이해하시겠죠? 다음 두 번째 나가 있습니다. 함수 gx는 2에서 극대야. 아, 저 극대를 갖네. 그 다음에 절대값 gx. 아, 또 gx를 접어 올려요. 이걸 또 접어 올려야 돼. 이걸 또 접어 올려야 돼. Gx를 접어 올리면 2에서 극소야. 뭐야? 극대였다가 극소가 돼요. 접어 올리면. 그러면 뭐냐면, 자, gx의 그래프 있죠. gx. y는 gx의 그래프. Gx의 그래프가, 자, 이렇게 이제 이렇게 그린다고 쳐보세요. 예를 들어서 이제 한번 쳐봤어요. 근데 얘를 접어서 올렸더니 극대가 극소로 바뀌는 거예요. 그럼 여기 극대가 극소로 바뀌는 이 지점 있잖아요. 이 극대가 극소로 바뀌는 이 지점은 뭐예요? 접혀 올라가야만 돼요. 그러니까 이게 x축의 아래쪽에 있어야 이렇게 접혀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 gx는 이렇게 돼요. 다음 이제 gx의 극대극소도 또 구해봐야 돼요. 방정식 gx equal 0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3개밖에 안 돼야 돼. 아, gx equal 0의 실근의 개수가 3개만 돼야 됩니다. 더 이상 되면 안 돼요. gx equal 0, gx equal 0. 아, 이게 도대체 뭘까요? 아, gx equal 0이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gx의 그래프를 빨리 그려봐야 될 것 같은데. 자, 먼저 첫 번째로요. 우리가 gx의 뭐를 극점을 좀 조사하기 위해서 gx의 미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gx의 미분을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g'x는 쟤는 필요가 없고 저 위에 것만 하면 되잖아요. g'x는 요거예요. 자, 얘가 fx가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자, 결과는 똑같이 나온답니다. 여러분 해보시면 알아요. 자, 쌤이 괜히 뭐 시간 낭비를 하지 않겠습니다. fx는 f'x가 바로 g'x입니다. 얘가 양수일 때는 음수, 양수일 때는 그냥 당연히 되는 거, 음수일 때도 마이너스가 생겨도 똑같아요, 결과는. 자, 요걸 적분하면 또 저거 되는 거고. 자, 이거가 0 되는 거를 구해야 먼저 뭐 극점을 조사할 수 있죠. 이거 0 되는 점이라고 하는 것은 f'x equal 0인 점에서 0이 돼요. 고로 gx가 극점 나오려면 뭐 fx가 극점 나오는 위치에서 나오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일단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뭘 할 수 있다고요? 아, 이걸 할 수 있어요. 자, gx의 극점은 gx의 극점, gx의 극점은 누구하고 똑같냐? 위치가 바로 fx의 극점하고 똑같습니다. 극점이 되는 위치하고 똑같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우리가 먼저 캐치를 해놓고 가는 그런 놈이다. 자, 얘가 이제 먼저 여기서 정리를 딱 대놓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고민하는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그래프를 그려봐야 될 것 같아요. 첫째, fx는 1에서 0, 즉 x축과 만나요. 그 다음에는 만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제 2에서 극대잖아, gx가. 그러면 fx가 극대가 돼야 돼요. 아, 그렇구나. 그럼 이제 나 그림 그릴 수 있을 것 같아. 뭐 어차피 최고차항계수가 2분의 1이니까요. 뭐 대충 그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자, 한번 그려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되고요. Fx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 fx 그림은 다음과 같이 그려집니다. 얘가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되는 그래프입니다. 더 이상 만나면 안 돼요. 자, 얘가 바로 y는 fx 그래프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는 더 이상 x축하고 만나면 안 된다고. 여기 딱 1에서만 만나고 말아야 돼요. 자, 뭐라고요? 딱 여기 있는 1에서만 만나고 말아야 된다고. 자, 그럼 이제부터 여기에는 이 그래프의 뭐 모양에 참고 삼아서 gx를 그릴 거예요. 자, gx는 그럼 어떻게 됩니까? gx를 그리기 위해서요. 우리 요거를 한번 내려 그려 볼게요. 여기는 1, 1이라는 이 지점 있죠. 이런 이제 사실은 점근선이 됩니다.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뭐 2가 되는 지점이고요. 여기는 요놈이 이제 뭐가 되는 지점인지 나도 모르겠어요. 자, 그럼 gx의 모양은 어떤 모양으로 그려질까요? 첫째, GX의 모양은 이렇게 그려집니다. 아, 이 GX의 모양은요, 얘가요, 이렇게 그려지는데, 여기는 이쪽은 음수이지만 절대값은 양수가 되니까 무한히 커지잖아요, 절대값이. 근데 여기는 0에 가까워지니까 음의 무한대로 내려가서 얘 그래프가 이쪽에는 이렇게 그려집니다. 띠리리리리리리. 아, 색깔을 좀 다른 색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가 GX의 그래프입니다. 이렇게 그려져요. 이렇게 끝없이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는요. 이쪽에는 여기서 극대, 여기서 극소 뭐 이렇게 그려지나 봐. 그럼 얘가요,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서 또 마찬가지로 0에서 음의 무한대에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여기서 극대, 여기서 극소 이렇게 그려지는 그런 그래프입니다. 이게 바로 GX의 그래프예요. 무한대로 올라가면 또 무한대로 올라가죠. 이게 바로 y는 gx의 그래프입니다. 자, y는 gx 이런 그래프예요. 자, 그런데 여기는 이거 있죠. 이거보다 x축이 위쪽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거 있죠. 이거 이제 x축이 어딘가에 와야 되겠죠. x축을 여기다 한번 선생님이 한번 그려볼게요. 자, 여기에 이제 x, gx, x축이 여기 이제 여기 온다라고 생각 한번 해보자고. 이게 x축이야, 이렇게. 그러면 여기는 x, u축이 여기는 이 위쪽에 있으니까 얘를 접어서 올리면 극대와 극소가 되는 거야. 여기 이제 요놈이 2예요. 2. 여기다 쓸게. 여기 2. 여기는 뭔지 몰라. 그 다음에 여기는 극소가 되는 극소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0 되는 지점 있지. 여기 0 되는 지점은, 당연히 여기서 1 되는 지점이야. 1. 여기 1 되는 지점. 1이 뭐 어딘지 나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근데 여기 있는 x축하고요. 여기는 이 gx하고 만나는 점이 몇 개야 되냐면 실근이 3개야 된다. 아, 이거 아주 중요하네. 방정식 gx equal 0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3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3개가 되려면요. 여기 만나잖아. 여기 만나, 여기, 아, 반드시 x축이 여기는 2에서 접하는, 극대에서 접하는 모양이 됩니다. 아, 이제 좀 알겠습니다. 자, 여기는 요놈 있죠? 요거요. 요거는 2에서 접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3개가 될 수가 없어요. 밑으로 내려와서 이 아래로 내려가도 3개가 되긴 되네? 요것도 되긴 되는데 이게 위쪽에 x축이 위쪽에 지금 절대 안 돼요. 왜냐하면 얘를 꺾어 올렸을 때 절대값 gx 요놈이, 자, 극대가 뭐로? 극소로 바뀌어야 되거든. 근데 위로 올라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모양 외에는 다른 방법이 불가능합니다. 아, 이게 접할 수밖에 없군요. 아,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아주 중요한 몇 가지를 얻어낼 수가 있는데, 먼저 이거 좀 올려야 되겠다 보니까, 선생님 보니까 얘가 이렇게 좀 올라가나 봐. 내가 왜 올리는지 여러분들 아시려나? 이게 좀 느낌상 그래요. 지금 여기 있는 요 놈 있죠? 요 놈 신경 쓰지 말자. 여기는 요 놈은 언제 0 되나요? 여러분 gx가 0 되는 것은 fx가 1일 때, 절대값 1일 때예요. 그럼 여기서 1을 그었을 때 여기는 0이 되면 얘가 1이 딱 돼야 돼. 아, 그럼 나 이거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그어야 되겠는데? 자, 내가 한번 그어볼게요. 자, 이거 그어볼게요. 여기 여러분 1을 딱 그으면 얘가 이제 y는 1이 되는 거예요.
1. 얘가 지금 y는 1이다 라는 겁니다. 얘가 지금 y는 1, y는 1, 이렇게 y는 1이야. 이 만나는 요 점에서 정확하게 0. 그 다음에 여기서도 자, 여기 있는 요거 있죠. 여기 좀 한번 올려볼게요. 여기는 요 놈을 이렇게 한번 올려보자. 시작, 시작, 시작. 자, 이거를 좀 할 필요가 있는지는 선생님이 좀 모르겠어요. 여기는 요 점에서 이렇게 올리면 여기서 딱 만나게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 좀 안 만나는 그런 모양처럼 보이지만 여기서 딱 이렇게 딱 이렇게 만난다라고 우리 기억을 좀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0이잖아. 여기가 바로 1이, 여기가 바로 뭐냐? 1이 1 되는 그런 지점이야. 이런 형태로 우리가 그려볼 수 있습니다. 끝났습니다. 여기는 2. 오케이. 자, 이제 우리는 여기는 이 그림을 보고서 fx를 한번 만들어 내볼 수 있겠네요. 자, 이제 우리가 이 그림을 보고서 뭘 한번 만드느냐? Fx를 완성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보니까 fx 그림을 딱 보아하니 y는 2라고 하나는 접점이 벌써 나와 있잖아. 그 다음에 하나 a는 뭔지를 모르겠어. 그래서 이거 뭔지 모르니까 내가 얘를 k라고 둘게. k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fx를 이렇게 설정할 수 있다니까요. 자, fx는요 2분의 1이 바로 뭐냐? 2분의 1이 최고차항 계수예요. 근데 fx-1, 즉 fx하고 1하고 만나는 점을 따지면 x-2의 제곱이에요. 왜? 접하잖아요. 여기서. 그 다음에 x-k입니다. k에서 만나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나오게 돼 있어요. 그럼 여기 마이너스 1을 이쪽으로 넘기면 뭐가 돼? 플러스 1이 딱 되게 돼 있어요. 그러면 fx는 이렇게 되게 돼 있겠습니다. Fx는 이렇게 결정됐습니다. 자, k값만 구하면 되는데 이게 fx가 1에서 반드시 0 된다라는 기본적인 조건이 있기 때문에 f1이 0입니다. 자, f1이 0이므로 f1을 대입하겠습니다. 1 대입하면 2분의 1이죠. 그 다음에 1 대입하면 1-k입니다. 1이 0이 돼야 됩니다. 따라서 얘가 마이너스 1이 돼야 되겠죠. 그럼 얘가 k가 3이네요. 아, 따라서 k는 3, k는 3. 자, 이제 결정. 이제 드디어 fx 결정됐습니다. Fx는 이제 드디어 2분의 1, 2분의 1, x-2의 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x-3에 그 다음에 플러스 1이다라고 정리가 됐네요. 다 마무리됐어요. 자, 여기서 이제 뭐 구하라는 거야 도대체? 아, gx의 극소값을 구하라 라는 그런 문제입니다. Gx의 극소값을 구하라. 그러면 이제 결국 우리는 어디에 관심을 가져야 되겠습니까? 여기에 관심을 가져야지 이게 뭔지. 그죠? 근데 여러분 얘가 3이라는 거 알았잖아. 그러면 우리는 여기는 요놈 미분해서 0 되는 거 구하면 값이 나오는데 우리가 이쯤에서 이미 이제 쌤하고 공부를 좀 많이 같이 이렇게 인강으로 공부를 많이 한 학생들은 알겠지만 우리가 여기 있는 이 3차 곡선의 비율 관계에 대해서 이미 공부한 바가 있죠. 여러분 혹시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쌤의 그 유튜브에 비율 관계, 자, 빠른 해법 비율 관계에 대한 내용을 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변곡점이 있어요. 3차 곡선에. 자, 변곡점 여기쯤에 있죠.
내가 여러분을 조금 이렇게 옮겨서 이렇게 볼게요. 변곡점은 여기 이쯤에 있습니다. 정확하게 극대와 극소점의 중점이죠. 이 변곡점과 여기는 극점과 여기는 요놈이 정확하게 2대 1의 관계에 있답니다. 따라서 여기 2와 3 사이는 길이가 1이므로 여기는 이 길이가 3분의 2고 여기는 이 지점은 바로 뭐다라고 나오느냐. 네, 얘는 3분의 2 더하기 2이므로 3분의 8이다라고 바로 나와요. 그죠? 그래서 3분의 8에서 뭐가 나와요? 극소가 나옵니다. 그러면 G 3분의 8을 구하면 끝납니다. 여러분 G 3분의 8은 F 3분의 8을 먼저 구하셔야 돼요. 자, 그럼 F 3분의 8을 먼저 구하도록 합시다. 자, 여기서 F 3분의 8을 먼저 구할게요. F 3분의 8은 자, 3분의 8 대입해 주세요. 여러분 여기다 3분의 8을 대입하게 되면 3분의 8 마이너스 2니까 3분의 2의 제곱. 자, 2분의 1. 자, 3분의 2의 제곱이죠. 3분의 2의 제곱. 다음 여기는 여러분 3분의 8을 대입하니까 마이너스 3분의 1입니다. 다음에 더하기 1로 정리가 됩니다. 얘 정리해 줍시다. 이 정리하면 얼마예요? 얘가요 2분의 1을 약분하고 27분의 1, 1 마이너스 27분의 2네. 27분의 2 이렇게. 그래서 얘가 27분의 25다라고 얻어집니다. 그러면 요놈을 그대로 갖다가 여기 있는 요놈에 대입해서 G 뭐 자, 3분의 8을 얻으시면 돼요. 그래서 G 3분의 8은 ln 27분의 25가 답이에요. 자, ln 27분의 25 있습니까? 네, 5번이군요. 네, 이렇게 해서 자, 28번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28번 문제 좀 재미있는 문제죠. 그죠? 여기 있는 ln fx 이 진수의 자리에 3차 함수가 들어있는 건데 진수의 극점에서 여기는 이 gx, 이 로그 함수의 극점도 나온다는 게 참 신기한 거였습니다. 그죠? 미분해보고 나서 알았어요. 이게 아주 굉장히 우리에게 좋은, 자, 뭐예요? 조건이 된 거예요. 그죠? 이렇게 해서 그래프를 추론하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였고, 특히 이런 문제를 풀 때 속해법 3차 함수 그래프의 비율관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공부해 두시기를 권장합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